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폭식장애 치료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또한 간이 건강하지 않아서 생길 수 있는 수천 가지 질환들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따라서 폭식장애는 환자의 주증상일 수도 있고 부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환자의 간을 건강하게 치료하면 환자의 다른 증상들도 간이 한꺼번에 치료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폭식장애 하나만을 치료한다고 의사가 말하는 것은 자신이 무능하다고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폭식장애를 정통 사암침으로서 치료하면 첫 치료 중에 증상이 개선됩니다. 한의사라면 난생 처음 보는 질병도 들어봤지만 처음 치료해보는 질병도 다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환자의 증상이 수십 가지라고 할지라도 모두 다 한꺼번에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명의가 되기 위해서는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합니다. 본거는 비과학적 양의학 제이백사십사 호이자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의 질병치료 백과사전 제이백육십오 호입니다. 순서는 참고자료, 원인 및 피해야 할 것들, 그리고 치료 방법입니다. 수년 전부터 먹방이 유행하고 찌양, 히밥 등의 왜소한 체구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성인 남성 뺨치도록 폭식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람들이 인기를 얻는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아직 정기에 관련 질병이 아직까지 없을 수는 있겠지만 조만간에 폭식장애, 폭식증, 섭식장애, 신경성 폭식증, 간헐적 폭식, 과체중, 비만, 위하수, 역류성 후두염, 위무력증, 위염, 위암, 식도암, 식도이완 불능증, 역류성 식도염, 불면증, 위산역류, 기능성 소화불량, 가슴 쓰림 등의 질병들을 갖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앞에서 설명된 질병치료 방법들은 본 학회 블로그에 이미 설명되어 있습니다. 싱잉볼연구소의 폭식에 대한 내용인데 중요한 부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폭식장애의 치료에서 심리치료, 특정 항우울제 및 자극제, 체중 감량 약물과 식욕 억제제, 전통적인 체중 감량 프로그램이 언급되는데 이들은 모두 증상을 관리하는 대증요법에 불과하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높은 것은 물론 크나큰 부작용을 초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폭식은 간의 열증에 따른 위의 열증이라고 이해해야 합니다. 위가 냉하면 음식을 소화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식욕이 감퇴되나 그 반대로 열하면 위가 음식물로 가득 차게 되더라도 머지않아 공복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카발에 대해 아셔야 합니다. 카발은 반인류 계획 수립과 실행이 궁극적인 어젠다이며 양의학은 그들의 목적을 구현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가능한 원인과 피해야 할 것들입니다.
매번 설명드리지만 건강에 관해서만큼은 원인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카발과 양의학은 우리들을 프로그램해 왔습니다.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올바른 치료의 첫걸음입니다. 폭식장애 치료 방법입니다. 본 학회에서만 가르치는 비교 맥진법을 쓰면 정확한 치료 방법을 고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능한 방법은 대장정격의 핵에 행간사를 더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가능한 방법은 한열보사법 중에서 위에 열을 내리는 방법에 행간사를 더하면 됩니다. 참고로 열격과 한격 같은 단어는 애초부터 없었습니다. 환자의 다른 증상을 함께 동시에 치료하기 위해선 치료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본 학회 회원들은 치료 방법을 일 분 안에 만듭니다. 또한 김형관 보사법을 모르면 원하는 치료 효과를 얻을 가능성이 매우 낮은 것은 물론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과 행복이 카발이 무서워하는 가장 큰 무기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과 행복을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